저희들은 우리 한때 유명했던 광해라는 영화 보신 적 있습니까? 대사님 봤습니까?
맞습니다. 예.
거기 보면 왕이 여는 조정회의에서 모든 대신들이 왜 명나라 황제의 뜻을 거슬리는 일을 하려고 하느냐고 임금을 핍박하는 대신들의 모습을 보면서 광해 임금께서 이 조정 대신들은 어느 나라의 대신이요, 이 명나라의 대신이요, 이 조선의 대신이요라고 이렇게 울분을 토하던 모습의 장면이 생각이 납니다.
이 나라가 있는 것이 누구의 덕이옵니까? 명이 있어야 조선이 있는 법. 오랑캐와 싸우다가 짓밟히는 한이 있더라도 4대 예를 다하는 게 황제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라 사료되옵니다.
대체 이 나라가 누구 나라요? 뭐라? 이 땅에 오랑캐에게 짓밟혀도 상관없다고? 명황제가 그리 좋으시면 나라를 통째로 갖다 바치시든가.
전하!
부끄러운 줄 아시오!
한미동맹은 중국과 달리 민주주의와 인권, 기본권의 가치를 지향하고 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향하는 헌법적 가치를 공유하고 있는 중요한 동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미국의 여러 가지 이중적 태도와 이런 면에 있어서는 우리의 이익을 지켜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특히 저는 이제 2003년 미국 이라크를 침략했을 때 조지 부시 정부의 선제 공격 전략이 채택됐을 때 모든 우리 보수 언론과 야당 의원들은 이 부시의 이라크전에 동참하지 않으면 우리는 존속할 수가 없다. 반테러전에 해라고 이야기했습니다만 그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부시의 이라크전을 강력히 반대했던 거 알고 계십니까, 대사님?
예. 예.
오바마 대통령도 강력히 반대했었죠. 알고 있습니까?
예. 예, 예.
그렇듯 미국은 당시에 부시 정부의 이라크 전쟁에 대해서 반대를 했고 그분들이 지금 두 분이나 대통령을 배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미국의 특정한 정책에 대해서 무조건 따라가는 것이 한미동맹을 지키는 게 아니라 진정한 민주주의를 지향하는 친구로서 동맹으로서 잘못된 미국의 정책에 대해서는 충고를 하고 비판하고 다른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자주적인 동맹 국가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대사님 생각은?
한국은 70년 전에 미국을 선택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70년간 미국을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앞으로도 미국을 사랑할 수 있어야 우리의 국익이 되어야 미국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한미 동맹도 굳건한 겁니다.
예.